어, 현민씨 슬라이스 안 나네요, 이제. 슬라이스 안 나니까 신기하죠? 자, 지금 재밌는 게 뭐냐면 발은 지금 매트 방향이 이렇게 맞춰져 있다 보니까 매트 방향대로 그냥 섰어요. 근데 어깨가 에임을 다 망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왼쪽 어깨가 거의 양손을 같이 잡고 들어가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, 그렇게 되다 보면 헤드 방향, 어깨 방향에 따라서 궤도가 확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거는 슬라이스가 아닌 오히려 pull이 나왔거든요. 왼쪽으로 확 당겨지는 볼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그런 이유들이 궤도가 안 맞아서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쓴 데랑 우리 스탠스가 보는 방향이랑 실제로 헤드가 들어오는 게 좀 달라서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에는 에이밍을 한번 다시 한번 서볼게요. 이거 우리 아마추어 분들도, 우리 구독자분들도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. 자, 스톱. 자, 지금 다 비슷하게 잘한 것 같은데 지금 잘 보시면, 자, 가만히 계셔보세요. 자, 요게 지금 정확히 정면 뒤거든요. 자, 근데 지금 우리 제 시선이랑 우리 카메라 시선이랑 똑같다고 봤을 때 왼쪽 어깨가 보이세요? 안 보이시죠? 자, 왼쪽 어깨 앞으로 현민 씨 한번 내밀어 볼까요? 오케이. 그게 지금 정상인데 본인 느낌에는 왼쪽 어깨가 과도하게 나왔다고 아마 좀 느껴지실 거예요. 그립이 되게 중요한데 그립이 오른손이 왼손보다 밑에 있죠. 오른손이 왼손보다 밑에 있다 보니까 손이 잡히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덮어지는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. 네, 그러기가 쉬워요. 느낌이 그렇거든요. 자, 우리가 오른쪽 무릎이 간지러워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긁어보세요. 그렇지. 그 느낌에서 거기서 그대로 손만 가세요. 아무것도 안 가게 하고. 오케이. 그러면 어깨가 고정된 상태에서 오른손이 잡히면서 내 어깨에 간섭을 안 줄 수 있거든요. 자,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잡기 전에 무릎을 긁으세요. 그렇죠. 그리고 가서 쓱 손만 가서 잡으세요. 어깨 못 가게. 오케이, good.
Wow.
자, 그러면 아주 예쁜 삼각형이 약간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약간 밑에 있는 삼각형이 만들어지고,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어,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더 도드라지게 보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셋업이 만들어져요. 그래야 뒤에서 그냥 거기서 스윙만 하면 쳐지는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. 자, 거기서 스윙 한번 해볼까요?
그 상태로 오케이. 괜찮아요. 그러면 앞으로 상체가 덤비는 느낌도 많이 줄 수 있고, 그 루틴을 기억을 좀 해보세요. 왼손 오른손을 나중에 잡는다 생각하시고 무릎을 긁고 그때 가서 쓱, 그렇지, 손만 잡는 거예요. 아주 잘했어. 오케이. 그렇게 해서 스윙. 오케이. 아, 어깨 훨씬 좋아졌어요. 어, 저 정도면 페어웨이 다 들어가는데 지장 없어요. Good shot. 자, 그렇게 되면 이제 어깨 정렬하는 거는 신경 안 쓰고 무릎만 한번 긁었다가 딱 셋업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필드 가셔도 다 마찬가지겠죠? 어.